중국인 무비자 입국, 그리고 사라지는 사람들. 문이 열렸습니다. 중국 단체 관광객, 최대 십오 일 무비자 입국. 경제 활성화를 위한 조치라지만 사람이 늘수록 다른 무언가도 따라 들어옵니다. 최근 한국에선 하루 평균 백팔십 명이 실종됩니다. 그 중엔 어른도 아이도 신혼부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일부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누군가는 말합니다. 단순한 가출 아니야. 누군가 데려간 거야. 에스엔에스엔 관광객이 사라졌다. 건강검진 후 연락두절 같은 글들이 떠돕니다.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상한 건 그 루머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세계 곳곳에서 실제로 장기밀매 조직이 검진, 아르바이트, 여행을 미끼로 사람을 유인합니다. 피 한 방울로 신체 정보를 빼내고 그 정보가 돈이 되는 곳으로 흘러가죠. 만약 그 구조가 무비자라는 이름 아래 한국으로 들어온다면 공항의 입국장은 활짝 열려있고 사람들은 웃으며 사진을 찍습니다. 하지만 씨씨티비 속 그중 한 사람의 그림자만 사라져 있다면 이건 음모가 아닙니다. 가능성입니다. 그리고 가능성은 방심할 때 현실이 됩니다. 무료 검진, 간단한 설문, 조금만 협조해달라. 그 말 뒤에 누군가 당신의 신체 정보를 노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관광의 문은 열렸습니다. 이제 누가 들어오는지보다 누가 사라지는지를 봐야 합니다. 형님, 누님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상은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.